60세를 넘기면 우리 인생도 한 고개를 넘은 셈입니다. 이제는 달려가기보다 천천히 걸어가야 하는 시기이고 내면을 돌아보며 정리할 것들을 하나씩 내려놓아야 할 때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바라봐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사람과의 인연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정말 많은 사람들과 함께 해왔습니다. 좋은 인연도 있었고 때로는 나를 지치게 만든 인연도 있었지요. 젊었을 땐 그 모든 관계를 감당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몸도 마음도 쉽게 지치고 피곤해지는 나이입니다. 그래서 이 시점에선 그 누구보다 나 자신을 먼저 살펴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로운 사람과 함께하라. 어리석은 사람과는 거리를 두라. 이 말은 누군가를 무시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파동이 내 마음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보라는 것입니다. 특히 늘 불만을 말하고 남을 탓하며 세상을 원망하는 사람과 가까이 있으면 내 마음도 모르게 그 어두운 기운에 물들게 됩니다. 바로 이런 사람을 부처님은 어리석은 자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와 가까이 하는 것은 곧 나 자신을 해치는 길이라고 하셨지요. 여기서 말하는 가난한 친구란 돈이 없는 사람을 뜻하는 게 아닙니다. 진짜 가난은 마음의 가난입니다. 늘 부족하다고 느끼고 다른 사람을 시기하고 타인의 불행에서 위안을 얻고 자기 불행은 늘 남 탓만 하는 사람. 이런 사람과의 관계는 결국 내 삶을 피폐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것은 나이 들수록 더 치명적으로 작용합니다. 에너지는 줄고 회복력은 떨어지고 심리적 충격이 오래 남기 때문입니다. 60세 이후의 삶은 이제 누군가를 챙기고 돌보는 삶이 아닙니다. 이제는 나 자신을 위한 삶을 살아야 할 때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끌어안으려 하지 말고 무조건 맞춰주려 하지 말고 어떤 인연이 나에게 독이 되는지를 분별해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탐욕 많은 이와 가까이 하면 나도 그 탐욕을 따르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 말처럼 나의 마음도 주변의 영향을 받아 변합니다. 내가 좋은 말을 하면 내 마음도 맑아지고 내가 어두운 사람과 어울리면 나도 어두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관계를 끊는 일은 어쩌면 가장 큰 자비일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을 미워해서가 아니라 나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그 사람을 집착해서 놓아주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종종 오래된 친구니까, 어려운 사람이니까 도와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분명합니다. 지혜롭지 못한 자와 가까이 하면 그 해가 반드시 나에게 미친다. 이 말은 결코 차갑거나 무정한 말이 아닙니다. 도움이 되지 않는 인연은 서로를 망가뜨릴 수 있음을 알려주는 깊은 자비의 말씀입니다. 정말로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서로에게 해가 되는 인연은 부드럽게 놓아줄 수 있어야 합니다. 직접 끊으려 하면 오해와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먼저 내 삶을 정리하고 내 말을 바꾸고 내 에너지를 가꾸기 시작하면 그 사람도 자연스럽게 내 곁을 떠나게 됩니다. 그게 바로 자연스럽고 지혜로운 정리입니다. 이제는 수많은 인연보다 진짜 내 마음을 지켜주는 사람, 나를 편안하게 해주는 인연과 함께해야 할 때입니다. 그런 인연만으로도 우리 삶은 충분히 따뜻하고 아름답습니다. 좋은 친구는 내가 잘 될 때 시기하지 않고 내가 힘들 때 판단하지 않으며 내가 침묵할 때도 함께 있어주는 사람입니다. 그 외의 인연은 멀찍이 바라만 보는 것도 하나의 자비입니다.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그 사람과 있으면 내가 자주 지치고 마음이 불편하고 스스로를 잃어가는 기분이 든다면 그건 이미 정리해야 할 시점일지 모릅니다. 용기 내어 그 인연을 멀리하세요. 미워서가 아니라 내 삶을 회복하기 위해서입니다. 지혜로운 인연은 나에게 복이 되고 어리석은 인연은 내 업이 됩니다. 관계를 정리하면 내 마음이 맑아지고 삶이 가벼워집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진짜 복이 들어옵니다. 부처님 말씀처럼 지혜로운 사람은 복의 근원이 된다. 이제는 지혜로운 인연을 선택할 때입니다. 60세 넘은 지금 더 이상 모든 사람을 안고 가려 하지 마세요. 내가 나를 사랑하는 만큼 내 삶도 달라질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사람들과 함께 해야 할까요? 60세를 넘은 지금 우리가 지녀야 할 기준은 단순합니다. 함께 있으면 내 마음이 편안해지는가? 그 사람과의 대화가 나를 밝게 만드는가? 만나고 난 뒤 내 에너지가 살아나는가? 이 세 가지 질문에 솔직하게 답해보면 됩니다. 만약 그 사람을 만나고 나면 항상 마음이 복잡하고 뒤에서 험담하는 말이 들리고 자꾸만 남을 비교하게 되고 자신이 초라해진 느낌이 든다면 그건 지금 끊어야 할 인연일 수 있습니다. 친구라는 이유로, 오랜 세월 함께했다는 이유로 그 인연을 계속 이어간다면 남은 삶까지 피곤해지고 말 것입니다. 이제는 정든다는 말보다 맑다, 가볍다, 편하다는 감정이 더 중요해지는 나이입니다. 진짜 좋은 인연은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마음이 통하고 억지로 애쓰지 않아도 서로 배려가 되는 관계입니다. 그런 사람은 하루에 한 번 연락하지 않아도 괜찮고 가끔 만나도 어색하지 않으며 어떤 말을 해도 서로를 있는 그대로 존중합니다. 이제는 그런 사람과 함께 해야 합니다. 그 외의 관계는 감사한 마음으로 조용히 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놓는다고 해서 그 사람이 불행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사람도 당신과의 거리에서 자신을 돌아볼 수 있게 됩니다. 때로는 거리를 두는 것이 가장 큰 사랑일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지혜로운 이는 자기를 돌아보며 산다고 하셨습니다. 이제는 누굴 바꾸려 하지 말고 내가 먼저 나를 돌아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혹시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내가 외면하면 나는 너무 차가운 사람 아닌가? 내가 손을 놓으면 나는 불자가 아닌 것 아닌가? 하지만 진짜 불자는 스스로 무너지지 않는 사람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무조건 끌어안으라 하지 않으셨습니다.
자비는 지혜와 함께할 때 비로소 공덕이 됩니다. 지혜 없는 자비는 오히려 죄를 짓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술에 취해 폭력적인 친구를 계속 받아주고 감싸주는 것, 그건 자비가 아닙니다. 그 사람을 위해서라도 단호히 끊어주는 것이 진짜 자비입니다. 같은 이치입니다. 당신의 에너지를 갉아먹는 사람이라면 미련 없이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 사람은 당신이 끌어안고 있을 만큼 자신을 돌아볼 준비가 안 된 사람일 수 있습니다. 그를 떠나보내는 것은 그에게도 새로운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관계를 정리한다는 건 곧 나의 삶을 정돈하는 일입니다. 정리하지 않으면 쌓이고 쌓이면 혼란이 되고 혼란은 삶의 불행으로 이어집니다. 그 정리의 시작이 사람입니다. 사람이 곧 업이고 사람이 곧 내 거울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을 곁에 두느냐에 따라 당신의 파동이 달라지고 당신의 운명이 달라집니다. 이 말은 불교에서 아주 오랜 진리로 전해 내려옵니다. 사람을 바꾸면 내 삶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단 한 사람만 바꿔도 놀라운 변화가 시작됩니다. 꼭 대단한 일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복잡한 공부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을 한번 정직하게 바라보는 것, 그것이 부처님의 길입니다. 그렇게 나를 해치는 인연을 하나 내려놓고 내 마음을 지켜주는 인연을 하나 품고 조용히 자기 삶을 걷는 것, 그게 바로 60세 이후의 지혜로운 삶입니다. 우리 인생은 남은 시간이 무한하지 않습니다. 더 늦기 전에 더 맑은 삶으로 돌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돈도 명예도 사람도 결국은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남는 것은 단 하나, 내 마음입니다. 그 마음을 지키는 것이 이제 가장 중요해졌습니다. 마음을 지키려면 관계를 정리해야 합니다. 에너지를 지키려면 함께할 사람을 다시 골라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절대 이기적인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와 타인을 함께 살리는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진리는 결코 시끄럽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진리는 고요 속에서 자라고 맑은 관계 속에서 피어납니다.
이제는 말이 많은 인연보다 고요한 사람과 함께 하세요. 소란스러운 인연보다 침묵 속에서 빛나는 인연과 함께 하세요. 그것이 지혜로운 사람의 삶입니다. 당신의 남은 시간이 더 맑고 더 고요하고 더 지혜롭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부처님의 이 말씀을 전하며 오늘 이야기를 마칩니다. 사람은 누구와 함께 하느냐에 따라 그 길이 달라진다. 지혜로운 이와 함께하라. 그 사람은 곧 복의 근원이 된다. 이제는 지혜로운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당신 자신의 삶을 다시 살려내시길 바랍니다.